산지직송 아삭아삭 열무 3kg 판매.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산지직송 아삭아삭 열무 3kg 판매합니다. 농장에서 바로 보내드리는 아삭아삭 열무 3kg입니다. 열무는 땀을 많이 흘림으로 인해 체내에서 빠져나오는 필수 무기질을 보충해주어 여름철 지친 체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농장에서 바로 보내드리는 아삭아삭 열무 3kg 판매가격 12,500원 무료 배송. 산지직송 아삭아삭 열무 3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